집에서 떠나는 우리 해양문화 기행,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손꼽히는 우리의 해녀 문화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해녀는 맨몸으로 잠수해서 해산물을 채취합니다. 숙련된 기술로 바다 곳곳을 누비는데요. 이런 해녀는 한국과 일본에만 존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중 우리나라 제주 해녀는 이천십육 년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되면서 큰 주목을 받았는데요. 긴 시간 명맥을 이어온 우리 해녀 문화, 과연 그 속엔 어떤 역사가 있을까요? 함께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어, 과거부터 우리가 어, 해조류를 그 좋아하는 국민들이었고 바닷가에서 어, 해조류를 채취하는 그런 여성들이 존재하면서 한반도에 자연스럽게 해녀가 분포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 이천십육 년에 유네스코의 인류무형문화유산으로 제주 해녀 문화가 등재가 되니까 여태까지 이제 별로 인식을 못하고 있던 해녀 문화 뭐 이런 거를 우리가 좀 더 생각하게 되고, 우리의 전통 어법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는 이 해녀 물질을 어, 이렇게 좀 가능한 한 유지해 나가는, 그리고 후손들에게 알려주는 그런 일들이 중요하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부산의 경우는 고령화가 진행되고 어, 돌아가신 어머니들도 계시고 이런 이제 상황이고, 새로 신규로 도입을 하는 어, 신참들, 신규 해녀, 물론 해남도 있습니다만은 그 숫자가 훨씬 이제 작다 보니까 뭐 빠르면 한 십여 년 정도 되면 어, 바닷가 어촌의 그 해녀들의 숨비소리라고 하는 소리가 들리지 않을 것 같고, 약간은 박물관적인 그런 개념으로 남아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들어요.
집에서 떠나는 우리 해양문화 기행, 오늘은 해녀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재미있는 해양문화유산에 대해 함께 알아보시죠.